2025년 8월 13일 수요일 신기하게 딱 맞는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오늘 당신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운세. 총운 바쁜 일정 속에도 성취의 기쁨이 따르는 하루입니다. 마음먹은 일이 있다면 오늘 시도해보세요. 1936년생 건강에 유의하세요. 소화기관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1948년생 지인과의 약속은 정확히 지키는 것이 신뢰로 이어집니다. 1960년생 오랜만에 좋은 소식이 찾아옵니다. 귀인이 도울 수 있겠네요. 1972년생 업무의 중심이 되어 활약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1984년생 연인과의 오해는 짧은 대화로도 풀릴 수 있습니다. 1996년생 재물운이 상승하니 투자에 유리한 흐름입니다. 2008년생 친구와의 갈등은 먼저 손 내밀면 해결됩니다. 2020년생 장난감이나 음식물 관련 사고 주의하세요. 행운의 숫자 23. 소띠 운세. 총운 무리하지 말고 본인의 페이스를 지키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1937년생 가족의 말에 귀 기울이면 큰 복이 따릅니다. 1949년생 가까운 이웃과의 좋은 인연이 생길 수 있습니다. 1961년생 나서기보단 한 발 물러나는 자세가 유리합니다. 1973년생 실속을 따져야 할 때 감정적인 선택은 금물입니다. 1985년생 업무상 귀인의 도움이 기대됩니다. 놓치지 마세요. 1997년생 불필요한 지출은 오늘만큼은 자제하세요. 2009년생 친구와의 경쟁심보단 협력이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2021년생 평소보다 많이 움직이니 피로에 유의하세요. 행운의 숫자 14. 호랑이띠 운세. 총운 강한 추진력으로 주목받는 날입니다. 오늘의 도전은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1938년생 여유있는 마음이 주변을 밝게 만듭니다. 1950년생 자녀의 좋은 소식이 들릴 수 있겠습니다. 1962년생 지출은 계획적으로, 충동적 소비는 후회로 이어집니다. 1974년생 경쟁 상황에서는 냉정함을 유지하세요. 1986년생 상사의 인정을 받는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1998년생 연애운이 상승하니 썸이 본격화될 수 있습니다. 2010년생 자신감 있게 발표하면 칭찬이 따릅니다. 2022년생 낯선 장소는 보호자와 함께 다니세요. 행운의 숫자 31. 토끼띠 운세. 총운 흐름에 맡기면 좋은 기운이 따르는 날입니다. 억지로 끌지 말고 순리를 따르세요. 1939년생 무리한 일정은 피로를 부를 수 있습니다. 1951년생 잊고 있던 옛 친구에게 연락이 올 수 있겠네요. 1963년생 협력자와의 관계에서 좋은 결실이 맺힙니다. 1975년생 중요한 계약은 신중히 검토하세요. 1987년생 오늘은 솔직한 대화가 중요한 열쇠입니다. 1999년생 자신감을 갖고 시작하세요. 좋은 결과가 따릅니다. 2011년생 부모님의 조언을 귀담아 들을수록 이롭습니다. 2023년생 새로운 환경에 쉽게 적응합니다. 밝은 하루입니다. 행운의 숫자 3. 용띠 운세. 총운 작은 일에서 큰 성과가 나는 날입니다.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세요. 1940년생 자녀와의 교감이 깊어지는 하루입니다. 1952년생 건강은 꾸준한 관리에서 비롯됩니다. 1964년생 업무 속 실수는 초반에 바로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1976년생 오늘 결정한 일은 오래갈 수 있으니 신중히. 1988년생 연인과의 약속은 지키는 것이 신뢰로 이어집니다. 2000년생 눈에 띄는 성과가 기대됩니다. 2012년생 새로운 활동에 활력을 줍니다. 2024년생 색감 있는 장난감이 기분을 좋게 합니다. 행운의 숫자 39. 뱀띠 운세. 총운 생각보다 일이 순조롭게 풀리는 날입니다. 적극적으로 임해도 괜찮습니다. 1941년생 말보다 행동이 신뢰를 줍니다. 1953년생 의외의 장소에서 반가운 사람을 만납니다. 1965년생 경쟁보다 협력을 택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1977년생 금전운이 살짝 상승세, 다만 무리한 투자는 금물. 1989년생 사랑의 기운이 따릅니다.
고백은 오늘이 적기. 2002년생 학업에 집중하면 실력이 상승합니다. 2013년생 규칙적인 생활이 건강에 도움됩니다. 2025년생 우유 대신 물을 더 많이 마시는 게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 7. 말띠 운세. 총운 열정을 다해 움직이면 주위도 따라 움직입니다. 긍정 에너지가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1942년생 오늘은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1954년생 건강이 조금 예민해질 수 있으니 무리 금물. 1966년생 뜻밖의 제안이 들어올 수 있겠습니다. 1978년생 직장에서의 노력은 인정받는 날입니다. 1990년생 재정 상황이 개선될 조짐이 보입니다. 2002년생 친구와의 우정이 더욱 단단해집니다. 2014년생 발표나 표현활동의 두각을 나타냅니다. 2025년생 낯선 사람과의 접촉은 주의하세요. 행운의 숫자 19. 양띠 운세. 총운 과거보다 현재에 집중해야 하는 날. 오늘의 선택이 미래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 1943년생 실내보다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이 좋습니다. 1955년생 작은 실수도 꼼꼼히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1967년생 직장 내 평판이 오릅니다. 맡은 일을 완수하세요. 1979년생 새로운 공부나 자격증에 도전해도 좋습니다. 1991년생 감정 기복을 조절하면 평화로운 하루입니다. 2003년생 급한 마음보단 차분함이 성공을 부릅니다. 2015년생 친구들과의 활동이 즐거움을 줍니다. 행운의 숫자 42. 원숭이띠 운세. 총운 유연한 사고가 행운을 부릅니다. 생각을 바꾸면 길이 보입니다. 1944년생 조용히 지내는 것이 운을 높이는 비결입니다. 1956년생 오랜 고민의 해답이 보이는 날입니다. 1968년생 가벼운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날려보세요. 1980년생 SNS나 온라인 활동에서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1992년생 연애운 상승. 감정 표현은 솔직하게. 2004년생 팀 활동에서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입니다. 2016년생 밝은색 옷이 오늘의 기분을 좋게 합니다. 행운의 숫자 35. 닭띠 운세. 총운 현실적인 선택이 필요한 하루입니다. 이상보다 실리를 택하세요. 1945년생 혼자보단 함께하는 활동이 좋습니다. 1957년생 남의 말에 흔들리지 말고 중심을 지키세요. 1969년생 계획을 다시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1981년생 직장 내 서류 실수 주의. 1993년생 마음 정리를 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2005년생 경쟁보단 협력이 더 큰 이익을 가져옵니다. 2017년생 소리나는 장난감보다 조용한 놀이가 유리합니다. 행운의 숫자 11. 개띠 운세. 총운 책임감 있는 행동이 신뢰를 부르는 날입니다. 무게감 있게 움직이세요. 1946년생 무리한 외출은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1958년생 기분 좋은 전화 한 통이 기운을 끌어올립니다. 1970년생 동료와의 협업이 좋은 결실로 이어집니다. 1982년생 새로운 정보가 기회를 줍니다. 1994년생 감정 기복을 조심하고 평정심을 유지하세요. 2006년생 공부에 집중하기 좋은 날입니다. 2018년생 동화책 속 이야기에 특별한 관심이 갑니다. 행운의 숫자 6. 돼지띠 운세. 총운 흐름에 맡기면 좋은 결과가 옵니다. 오히려 욕심내지 않는 것이 이익입니다. 1947년생 작은 배려가 큰 감동을 줍니다. 1959년생 지나친 걱정은 기우에 불과합니다. 1971년생 오래된 고민이 해결될 실마리가 보입니다. 1983년생 연애에서 깊은 대화를 나누기 좋은 시기입니다. 1995년생 이직이나 이사의 긍정적 기운이 있습니다. 2007년생 목표 달성을 향해 나아가는 흐름입니다. 2019년생 새로운 장난감에 몰입합니다. 행운의 숫자 27.